네, 안녕하세요. 캠앤CCTV입니다. 4G LTE CCTV 카메라 스마트폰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는데요. 이름은 여기 EZVIZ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회원 가입까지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카메라에 유심칩을 장착해 주셔야 되는데, 장착할 곳은 여기 카메라에 보시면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 두 곳 나사를 푸시면, 저는 이미 풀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 요 위쪽이 유심칩 넣는 곳이고 요 아래쪽이 SD 메모리 카드 넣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요 넣으실 때 요 방향만 잘 설정해서 넣어 주시면 되고요. 유심칩은 3사 다 호환이 가능합니다. SK, KT, LG. 그래서 원하시는 통신사에서 발급 받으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요 방향을 좀 잘 넣으셔야 되는데, 유심칩 보시면 이렇게 금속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여기 보시면 이 그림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속 부분을 위쪽으로 향하게끔 해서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저장을 하려면 SD 메모리 카드를 넣어 주셔야겠죠? SD 메모리 카드도 방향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오른쪽 편이 조금 홈이 파여져 있죠? 메모리 카드도 자세히 보면 요 오른쪽 면이 홈이 파여져 있습니다. 요렇게 요 금속 부분이 이제 밑으로 향하게끔 해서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방향만 잘 넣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전원을 켭니다. 요 파워 버튼 3초간 눌러주시면 이렇게 파란색 LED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켜진 거거든요.
Startup successful.
켜진 다음에는 한번 swimming을 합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안내 멘트가 나오시거든요. 그때까지 좀만 기다려 주세요.
SIM card inserted. Please make sure it is a valid card.
네, 이제 다시 한번 안내 멘트가 나올 겁니다.
Connection successful. Platform registration successful.
네, 그러면 성공이 됐다고 멘트가 나오면 아까 설치했던 EZVIZ 앱을 실행을 하면 이 장치 추가 있죠? 요거 누르고 카메라 누르고 여기에 보시면 QR코드 있습니다. 그래서 하면 추가 누르면 설정은 끝납니다. 다 잡으신 거예요. 그럼 연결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카메라를 원하는 곳에 설치를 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 카드를 넣어 주셨으면 이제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한 번은 포맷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 들어가면 메모리 카드, 여기 메모리 카드가 초기화되지 않음으로 나오면 녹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최초에 한 번은 초기화를 꼭 반드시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추가를 넣으면 네, 이렇게 다 올라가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녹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모든 설정이 완료가 되고 전기 없이도 인터넷 없이도 설치할 수 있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곳에 이제 설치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